가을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요. 잘 지냈어요. 나는 이제 저녁 먹을 준비를 해볼게요. 자, 냉장고를 열어봅시다. 냉장고가 어, 예전하고 완전 이제 식단 다 바뀌어서 닭가슴살에 플레인에 낫또에 어, 뭘 꺼내야 되냐면 어, 보자. 어, 당근, 당근이랑 양배추, 양배추, 양배추를 꺼내야 돼요. 양배추, 당근하고 양배추를 꺼냈어요. 당근하고 양배추를 꺼냈어요. 으자. 먼저 물을 받아서 물을 받아놓고 양배추를 씻습니다. 아, 양배추가 이렇게 됐다. 이거 심지어 이렇게 해서 잘 해놨는데도 이렇게 됐네. 양배추를 씻어줄 거예요. 이렇게 양배추를 식초물에 한 십 분 정도 담가둘 거예요. 양배추를 이렇게 식초물에 십 분간 담가두고 당근을 씻어봅니다. 당근, 흑당근이 어, 엄청 크다. 당근. 당근. 당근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이제 당근을 씻어서 당근을, 안 돼, 가을아, 밀지 마세요. 가을이가 방해해요. 당근 썰기. 생당근을 먹을 거기 때문에 가을이 안 돼. 제가 식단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인스턴트만 좋아했었는데 라면을 못 먹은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 아, 이제는 가을아, 안 돼! 그건 사과야. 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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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가을아, 당근, 당근.
이렇게 해서 썰어서 당근이랑 아, 당근, 당근, 당근이 엄청 많아졌네. 그 다음에는 지금은 저녁 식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요플레예요. 요플레. 당을 일절 첨가하지 않은 real plain 요거트. 이거 설탕 무첨가라 그래가지고 한 다섯 숟가락? 다섯 숟가락. 그런데 제가 살을 갑자기 이제 쪘다가 확 쪘다가 확 또, 다, 확은 아니지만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제 변비가 심하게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챙겨 먹는데도 어, 힘, 힘 쉽지가 않네요. 음, 여기다가 이거 뭐야? 캐슈넛. 캐슈넛을 아침에 조금 먹어도 되나? 조금만 먹고. 아몬드. 아몬드. 아몬드도 조금만 넣고, 그 다음에 블루베리, 냉, 유기농 냉동 블루베리를 아침에, 아, 안 돼, 가을아, 하지 마세요. 왜 그래요? <laughs> 냉동 블루베리를 하루에 한 스무 알 정도 먹어주면 좋다 그래서 정도만 먹으라 그래서 아침에 열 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한, 이렇게 먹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쿠팡에서 산 낫또인데 생전 처음 먹어봐요. 낫또가 좀 변비 좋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사봤어요. 낫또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태어나서 처음 먹는데 이렇게 생겼네요. 낫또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처음 <clears throat> 생양배추, 당근, 요플레, 그리고 요플레에 어, 블루베리랑 아몬드랑 캐슈넛 넣고, 이게 오늘 저녁 메뉴입니다. 제가 이제 살이 갑자기 확 쪘다가 이제 또 다이어트를 해서 또 많이 뺐기 때문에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기 위해서 몸무게를 다시 엄청 뺐는데 그때 변비가 너무 생겨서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별걸 다 시도해보고 있어요. 아, 변비약은 먹어도 안 되고 힘들어. 그래서 이렇게 낫또는 생전 처음 먹어보거든요. 제가. 와, 제가 낫또를 먹다니 평생에. 저는 라면, 인스턴트, 막 햄바, 햄 이런 것만 좋아하고 하루에 두 끼를 라면으로 먹은 적도 많은데, 와우, 제가 진짜 평생 먹을 일이 없었던 이런 낫또를 먹어보네요. 이걸 계속 저어주면 실이 나온다고 하던데, 낫또가 이렇게 무슨 맛이에요, 낫또는? 여기 겨자 소스랑 간장 소스가 있는데 이거 안 넣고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이걸 계속 저어주는 건가? 이렇게 한 방향으로 저어주라고 하던데, 이렇게 저어서 저어주고 이거를 계속 저어주고 이제 우와, 이렇게 실이 나오네. 근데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해. 일단 양배추부터. 음, 달아. 음, 당근. 음, 일단 먼저 낫또를 먹기 전에 요플레도, 요거트도, 요플레란다. 요거트도 당이 아주 조금은 있는데 그래도 저의 변비를 고치기 위해서 <laughs> 도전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낫또를 생전 처음 시식해 볼게요. 이게 무슨 맛이에요? 낫또가? 낫또가 낫또는 처음 먹어봐요, 태어나서. 와, 이거 막 실이 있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끊어지지가 않아요? 낫또, 낫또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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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국장 맛 나. 맛이가 없어요. 이거 뭐 넣어야 되나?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어떡해. 청국장 맛 나네. 소스를 좀 넣어봐야 해서. <laughs> 어, 생으로 먹기는 좀 간장 조금 넣어보고, 어, 간장 조금 넣어보고, 겨자 소스도 조금 넣어볼까? 음, 그냥 먹기에는 힘든데?
이 정도만 넣어서 먹어보자. 아, 그냥 먹기 힘든데 낫또? 어, 낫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잘 드시던데 저는 처음 먹었는데 이게 햄 좋아하고 초딩 입맛인 저에게 이런 일이 있을 줄이야. 이런 식단이 먹게 되는 날이 올 줄이야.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한번 이렇게 고지혈증, 당뇨 전까지도 갖고, 당뇨까지도 갔죠? 갖고, 막 지방간, 막 갑자기 살찌면서 이렇게 하면서 식단을 아예 바꾸게 되니까 좋은 경험이 됐다고 생각해요. 그걸 몰랐으면 계속 그렇게 먹었을 텐데, 이거 한번 소스 묻혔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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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먹기 힘들어. <laughs> 아, 먹기 힘들어. 아, 음, 무슨 맛이야. 그냥 콩, 청국장 또 먹을 수 있거든요. 청국장도 잘 먹는데 이건 그냥 청국장 아니라 생콩을 먹는 느낌? 음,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 나의 고생한 장을 위해서 맛있게 그래도 맛있다 생각하고 먹어줘야지. 아, 낫또, 낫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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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기 힘들어. <laughs> 요플레로 입을 달래줘야 돼. 당근하고 양배추랑 사과는 항상 준비해놓고 콜라비랑 이렇게 조금씩 먹어요. 음. 가라, 가라. 이렇게 먹다가 한 번씩 정말 뭐 먹고 싶을 땐 호떡 하나씩 먹고, 한 달에 한 번 햄버거도 한 번씩 먹고. 와, 근데 낫또 힘드네. 와, 그래도 맛있다 생각하고 먹어야지. 먹다 보면 좀 나아지겠지? 건강해져라. 장아, 건강해져라. 그동안 고생시켜 미안하다. 낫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잘 드시던데.
초딩 입맛인 저에게는 아직, 아니, 간장 좀 더 뿌릴까? <laughs> 간장 좀만 더 뿌려보자. 음. 이거 뭐 소스 맛으로 먹어야 되나? 아, 오늘은 낫또에 도전. 낫또가 잘 안 잡히네. 간장은 좀 더 넣으니까 낫다. 음. 음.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먹기 힘든 거는 한 번에 뭐 털어 넣어야 돼. 한 번에, 한 숟가락에. 여러분, 이렇게 저의 건강식 챙겨 먹는 모습을 <laughs> 짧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음, 또 내일 아침에도 여기에 사과를 하나 더, 반쪽, 아니 사분의 일 쪽만 더해서 요플레랑 낫또는 저녁에만, 하루에 한 번만. <laughs> 하루에 두 번은 힘들 것 같고. 이렇게 가을이 일로 일로 가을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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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이 일로. 가을이도 인사하자. 안녕히 계세요 하자. 보여드렸고요. 음, 여러분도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제가 못 먹는 음식, 저는 막 부대찌개도 먹고 싶고 지금 막 닭 치킨도 먹고 싶고, 먹고 싶은 게 못 먹었, 라면도 먹고 싶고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지만 당분간은 건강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어, 그랬죠. 어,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항상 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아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꾸벅. <laughs> 감사합니다. 뿅. 빠이빠이. 빠이빠이. 내가 뭐 어쨌다고. 빠이빠이. 알았어. 사랑해. 아이고 착해. 어, 아이고 예뻐. 무는 거 아니야. 무는 거 아니야. 알았어. 음. 감사합니다.